안녕하세요. 사과책방의 진행자 문재호입니다. 예, 오늘 제가 진행하게 될 스무 번째 어, 사과책방의 에피소드 책 이름은 타임 푸어입니다. 이 타임 푸어는 어, 항상 시간에 쫓기는 현대인을 위한 일, 가사, 휴식, 균형 잡기라는 그런 주제 갖고 있는데요. 어, 이 책은 어, 이 책의 저자 이름은 브리짓 슐츠로 이 사람은 아이 엄마이자 필, 어, 퓰리처상을 수상한 워싱턴 포스트지 기자이며 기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전 세계 학자, 정치인, 기업인과 함께 타임 푸어를 탈출하던 뭐 그런 좀 부제를 가지고 있는데, 어, 가제인가? 뭐 아무튼 그래서 이 책은 참고로 이제 출간 즉시 아마존과 어, 뉴욕타임즈에서 베스트셀러로 등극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브리짓 슐츠는 워싱턴 포스트 사내 연구 모임에서 여성들이 종이 신문을 적게 읽는 이유에 관해 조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녀에게는 생소한 분야여서 시간, 바쁜 여자들이라는 단어들로 검색을, 예, 인터넷에서 검색을 했고, 존 로빈슨이라는 이름이 예, 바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브리짓은 로빈슨에게 전화를 걸어서 로빈슨과 함께 시간 연구를 해서 어, 브릿지의 여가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겠다는 것으로 예, 이 책이 시작됩니다. 사회학자 존 로빈슨은 시간을 오십 년이나 연구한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럼 오십 년이면은 반세기죠, 거의? 어, 참 옛날 같으면 어떠한 사람은 한 수명인데 그동안 이제 시간을 연구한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 미국 사회학자들 가운데 최초로 사람들의 시간 일지를 수집해서 현대인의 전형적인 하루와 어, 생활, 생활상을, 생활상을 찾아냈다고 하고요. 여러 책들을 저술했으며 동료학자들은 그에게 시간의 파더, 아버지라는 별명을 붙여주기도 했습니다. 로빈슨과의 미팅 후 브리짓은 어, 작은 검정색 노트에 시간 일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검정색 노트들은 브리짓이 한 일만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한 브리짓의 감정까지 담긴 고백록이, 고백록이 되었습니다. 로빈슨의 연구에 의하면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가를 보여주기 위해 노동시간을 과장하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모든 사람이 너무 바빠서 여가가 없다는 것은 다 틀린 말, 구라, 뻥이라고 합니다. 자유시간은 항상 있어요. 문제는 그 시간에 무엇을 하는지입니다. 분명 현대인들은 시간이 없다고 느끼고 있으며 항상 서두르며 살고 있습니다. 로빈슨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시간 때문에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사람들은 항상 여자들이었어요. 브리짓은 어느 날 자신의 삶에 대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나는 왜 항상 일을 충분히 하지 못했다고 느낄까? 왜 항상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을까? 나는 왜 내 일을 한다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낄까와 같은 질문들 말이죠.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이라는 사람은 가장 풍요롭게 완전한 삶을 사는 사람은 일, 사랑, 놀이라는 세 가지 영역의 균형을 달성한다고 합니다. 브리짓이 이 세 가지 영역의 균형을 달성할 수 있을까요?
그 여부는 브리짓의 이야기를 더 들어본 다음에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짓은 에릭슨이 말한 만족스러운 삶의 모든 요소를 위한 어, 충분한 시간을 확보한 사람을 찾아보고 싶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의미 있는 하-, 일을 하면서 일 외의 영역에도 넉넉한 시간을 투입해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가꾸고, 어, 여가의 영혼을 재충전하기도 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일과 사랑과 놀이를 모두 만족스럽게 해내는 사람은 대체 누굴까요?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우리의 현실, 리얼리티입니다. 쫓기는 삶에 관한 연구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남자들의 세계에서 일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의 삶, 어, 삶은 백팔십 도 바뀝니다. 그런데 여자들을 둘러싼 세계는 거의 바뀌지 않았습니다. 직장 문화, 정부의 정책, 사회적 관습은 아직도 천구백오십 년대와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네, 별반 다를 게, 별반 다르지 않아요. 삶에 대한 기대와 현실의 불일치는 여자가 아이를 낳고 나서 가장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합니다. 여자들의 삶이 힘든 이유는 단순한 역할 과부하 때문만이 아니라 사회학 용어로 노동 밀도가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즉, 여자들은 여러, 여러 가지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데 각각의 역할에서 처리해야 하는 일의 가짓수가 너무 많고 책임은 무거워요. 이제는 여자들만이 아니라 남자들도 직장에서의 성공과 행복한 가정생활을 둘 다 추구하며 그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가를 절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어, 가족과 일 연구사 The Families and Work Institute가 수행한 노동환경 변화에 관한 연구를 보면 조사 대상자였던 미국인 노동자의 사십 퍼센트는 사회 경제적 위치와, 어, 지위와, 지위와 무관하게 자신이 과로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 연구소 소장 앨런 갤레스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로하는, 과로는 미국의 현실이에요. 우리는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책임에 매여 살지요. 라고 말합니다. 미국은 선진국 가운데 유일하게 노동자에게 유급휴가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미국 노동자의 사분의 일은 유급휴가를 전혀 쓰지 못하는데 대부분은 저임금 노동자와 시간제 노동자들이에요. 유급휴가를 제공하는 회사에 다니는 노동자들도 일 년에 고작 십사 일 정도 유급휴가를 쓸 수 있습니다. 다른 선진국들의 노동자들이 최소 이십 일에서 삼십 일의 어, 유급휴가를 쓰고 법정 공휴일에도 임금을 지급받는 것과 비교하면 혜택이 아주 적은 셈이죠. 그런데도 미국 노동자 열 명 중 여섯 명은 자신에게 할당된 휴가를 모두 쓰지 못한다고 답했어요. 그래서 미국은 선진국, 선진국들 중 노동자에게는 가장 적은 휴식이, 휴일이 제공되고 그나마 그것을 쓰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한국은 선진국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니 미국의 어, 비교거리마저 되지 못하는 게 참 안타깝군요. 요즘 여자들의 할 일 목록 to-do list는 항상 꽉 차 있어요. 머릿속에서 이십사 시간 내내 테이프가 돌아간 것과 비슷하, 비슷비슷하죠. 해야 하는 모든 일이 한꺼번에 생각나는 거예요. 시간을 연구하는 학자, 스칼라들은 그것을 오염된 시간, contaminated time이라고 부릅니다. 네덜란드에서는 학령기, 즉 초등학교 시기에 자녀를 둔 엄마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직장 생활을 합니다. 하지만 미국과는 달리 대부분 시간제로 일한다고 해요. 네덜란드 마미들은 시간제로 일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유로울 줄 알았으나 국제시간활용협회 학술에서 헤이그의 조-, 사회조사연구소에서 근무했던 마리엘레 클레, 클로인의 발표는, 어, 저자, 어의, 저자의, 저자 브리, 브리짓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그녀는 학력이 높은 사람들이 학력이 낮은 사람들보다 시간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시간제로 일하는 마더들이야말로 시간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느끼는 집단이었어요. 사회학자 마이클 하우트와 어, 캐롤라인 헨리는 사람들이 시간에 쫓기는 진짜 이유는 가족의 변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 말에는 어린 자녀를 둔 미국 엄마들의 삼십팔 퍼센트가 직장에서 일했는데 그중 상당수는 시간제 근무를 했습니다. 이천 년대가 되자 칠십오 퍼센트가 일을 하게 됐는데 그중 상당수는 전일제로 근무했습니다. 일 년 동안 부부가 총 칠백육십칠 시간, 날짜로 환산하면 천구백육십 년대 말보다 이천 년대 부부는 이십팔 일이나 일을 더하게 된 셈이에요. 자, 여러분 여기서 이십팔 일이 웃고 넘어갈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부부가 이십팔 일간 일을 더했다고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럼 부부예요? 그럼 부부면은 두 명이죠? 부부가 이십팔 일간 더 일을 했다고 하면, 어, 이제 이거를 한 사람을 나누면은 그 한 사람은 이제 이십팔 나누기 이 하면 이제 십사 일이겠죠? 여러분, 근데 이게 십사 일을 이제 하루가 이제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정말 우리가 하루에 자는 시간 중에 여덟 시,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자잖아요. 그럼 이제 자는 시간 없이 그동안 노동만 한다고요. 이게 그러면은 십사 일 내내 이제 일한다고 치면 이게 얼마나, 그만큼 더 많이 일했으면 이게 얼마나 빡세겠어요. 이게 한, 그런 이십 일, 이십오 일 하면 아무튼 그동안 일을 쭉 더 한 거예요, 진짜. 아유, 좀, 참 끔찍하죠?
끔찍합니다. 아, 학자들은 이 기계가 발달하면 우리 인간의 삶이 더 윤택할 줄 알았는데 꼭 그게 아니네. 참 러다이트, Luddite movement 이제 영국에 있었던 이제 아따 기계가 시방, 예, 우리의 일, 일자리를 점령해 이게 그건 아닌데 지금 이게 상관없나? 자, 아무튼 계속 해보겠습니다. 학자들은 유급 노동과 무보수 가사 노동 사이의 시간 불균형을 성별에 따른 노동 분리라고 부릅니다. 성별에 따른 노, 노동 분리는 상당히 오래된 현상이에요. 오랫동안 쫓기는 삶에 관해 연구한 사회학자 린 크레이그의 연구에 따르면 파더들은 여전히 재미있는 부모, fun parent 역할을 합니다. 아빠들이 아이들과 놀아주고 레슬링을 하는 동안 mommy들은 여전히 모든 책임을 떠안고 빛을 진 사람처럼 허덕허덕허덕 거리고 있습니다. 아빠들은 가사와 육아를 책임진다기보다 위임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엄마의 부담을 덜어주지 못합니다. 크레이그는 이렇게 설명해요. 엄마들의 여가는 늘 이런저런 방해를 받고 오염돼 있고 목적이 있다고 말이죠. 엄마들의 여가는 모두 가족을 위해 쓰입니다. 물론 가족과 함께 지낸 건 즐거운 일이지만 스트레스도 겁나 상당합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아이와 수영장에 갔으면 엄마는 항상 긴장 상태로 아이를 살펴야 해요. 남자들이 밖에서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집안일과 육아에 투입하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고 해요. 여자들이 스스로 바꿀 수 있는 건 이미 다 바꿨다고 합니다. 왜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요리와 청소를 많이 할까요? 왜 여자들의 여가는 남자들보다 적을까요? 매사에 너무 까다롭게 굴기 때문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저희 엄, 저는 갑자기 저희 엄마가 생각나는데 저희 엄마는 항상 저한테 막 잔소리 겁나 하거든요. 제 방에 아니 왜 이렇게 이불자리 정리를 안 하냐고. 물론 뭐 저희 어머니는 좀 굉장히 연세가 많으시지만 갑자기 그냥 한번 <laughs> 생각이 났네요. 좀 아 힘들어 죽겠어. 근데 시간 안 쓰면 우린 시간 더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시간의 아버지 로빈슨은 브리짓에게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 여가를 만들라고 제안을 합니다. 어, 여가는 인류의 진보에 필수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여자는 텃밭을 가꾼다거나 채소 뿌리를 다듬는 것처럼 지루하고 단조롭고 끈기를 요하는 일을 했어요. 반면 남자들은 정복을 했죠. 사냥, 운동, 전쟁처럼 용맹과 지적 능력이 필요한 활동을 했는데 이런 것들은 훨씬 재미있는 활동이었죠. 옥스퍼드 대학에서 시간 활용을 연구하는 조나단 거션이의 주장에 따르면 여가란 정복의 한 형태예요. 소스타인 베블런. 여러분, 베블런 기억나시나요? 베블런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여러분 그 베블런 효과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베블런 이펙트? 이게 무엇이냐면, 비싸면 비쌀수록 사람이 더 잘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더 좋아하고 선호하고 사기 원한다는 그런 효과를 얘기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루이비통 가격 올리고 구찌 이런 거 가격, 이런 사치품들 가격 올리면은 한국 사람들 원래 개의치 않고 사재기 하는데 이제 요새 슬슬 이제 가격 슬슬 이제 좀 빡세지죠. 예, 자, 그래서 아무튼 이사 이 이 베블런 효과를 창시한 사람이 소스타인 베블런인데 이 사람이 펴낸, 이 사람이 쓴 유한 계급, 계급론, 계급론, 어, The, The Theory of the Leisure Class라는 책에는 육체 노동이든 공장 노동이든 간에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날마다 everyday 일하는 일해야 하는 일들은 모두 하층 계급의 몫이라고 합니다. 하층 계급에는 노예들, 생계를 남에게 의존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자 대부분이 포함된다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브리짓은 시간 활용 학술 대회에서 쫓기는 삶이 무엇이며 그것이 사람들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쫓기는 삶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아직 답을 얻지 못한 채였죠. 로빈슨 또한 그에 대해 명쾌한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시골로 이사해서 시간의 압박에서 벗어났다는 다큐멘터리를 어, 브리짓에게 보내, 보내주는 식의 도움을 줄 수밖에 없었죠. 네, 오십 년 동안 시간을 연구했지만 뭐 솔루션까지 제공할 수 없는 거는 뭐 이 사람 탓을 해야 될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 일을 좋아하는 경우, 농촌에서 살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경우 정말 직장을 그만두는 게 유일한 출구일지 말이죠. 브리짓은 왜 이렇게 쫓기며 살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더 나은 삶이 가능한지 희망적인 사례들을 계속 찾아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책의 이 부 한 이 장 정도는 끝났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의 이제 파트 일, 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이제 또 파트 이, 예, 사과책방, 어, 타임푸어를 아마 내일, 내일 모레 아마 또 하겠죠. 네, 기대해 주세요. 빠잉.